안녕하십니까? 영문법을 해결하는 영어 나만 믿고 따라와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혼돈하고 또 어려워하는 조동사 shall을 아주 간단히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shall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 시제 조동사를 말합니다. 1인칭 또는 말하는 자의 관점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인칭의 의지가 담겨 있다 또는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담겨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will과 큰 차이는 없지만 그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1인칭의 어떤 관점 또는 말하는 사람의 관점에 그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물론 이제 뒤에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용법을 보게 되면 단순 미래, 즉 뭐뭐 할 것이다. 즉 뭐 will과 같은 거죠. 근데 주로 이제 영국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영국도 will로도 지금 쓰이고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의지 미래, 그래서 결의, 약속, 그 다음에 주장. 그래서 뭐뭐 하겠어 또는 어떻게든 뭐뭐 하겠어, 이러한 <clears throat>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그러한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것이 의문문인데, 의문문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상대방한테 자, 이거 뭐뭐 하면 어떨까? 뭐뭐 할까? 이렇게 물어볼 때, 그럴 때 이러한 shall을 사용을 하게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어, 즉 옛날 말이죠. 그래서 뭐 예언, 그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나 뭐 어떤 특정 종교에 있어서 신, 뭐 이러한 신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는 뭐 또 뭐 예언자도 되겠죠. 그러한 사람들의 어떤 주장, 그런 거를 할 때 이렇게 뭐뭐 하리라 라고 표현을 하면서 shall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문어라고 하는 것은 문체로, 그러니까 글로 쓰여진 문장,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뭐 우리 바다에서 잡히는 문어 얘기가 아니죠. 자, 그래서 어떤 결정이나 또는 결의 또는 명령 또는 금지, 이러한 것을 주관하는 그 주관자의 입장에서 어떤 행위를 어떤 글로서 표현을 할 때, 그럴 때 또 shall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또는 뭐뭐 할 것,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 단순 미래, 즉 그냥 뭐뭐 할 거야 라는 그러한 의미를 담긴 것이죠. 그래서 I shall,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는 will로도 혼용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I will 이렇게도 쓰죠. Start tomorrow. 그래서 내일 출발할 거야 또는 뭐 시작할 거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의지미래는 그 이제 말하고자 하는 사람 또는 이 주어가 1인칭인 경우 그럴 경우에 어떠한 의지가 담겨 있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장을 보시게 되면 I shall visit the dentist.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치과에 가야겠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가 1인칭이죠. 예, 그래서 1인칭에 강한 의지가 들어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를 보시면 It shall be done at once. 그래서 그것을 즉시 하도록 하겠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데 직역을 하게 되면 그것은 shall be done, 실행될 것이다. at once, 즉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주어는 3인칭이지만 제가 이 말을 할 경우 그 말하는 사람의 화자 입장에서 지금 이러한 의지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나는 반드시 그것을 즉시 실행시키도록 할 거야 라는 이 말을 한 사람의 의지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3인칭이 올 경우에는 이 shall은 이 it의 의지가 담긴 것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표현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shall, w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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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 shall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암기를 하셔도 되겠지만 결국에 shall은 1인칭 입장에서 예, 1인칭 입장에서 또는 화자, 화자는 즉 제가 이제 말하는 건데 1인칭의 화자 입장에서 뭡니까? 그 사람의 의지가 들어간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 it이 오게 되면 3인칭이잖아요. 그러니까 3인칭의 의지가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 말을 한 사람의 의지가 들어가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3인칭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하게끔 당하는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래요. You shan't have your own way. 그래서 내 멋대로 하게 내버려 두지는 않겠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말을 어떤 상대방에게 했어요. 그러면 너는 네 방식대로 할 수가 없어. 그거는 즉 내가 너로 하여금 그러한 행위를 네 방식대로 하게 하지는 않을 거야 라는 이 말을 한 사람의 의지가 담겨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주어가 이렇게 문장이 왔을 때 주어가 1인칭이 아니고 뭐 3인칭이나 2인칭일 경우에는 이 2인칭이나 3인칭의 의지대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즉 말한 사람의 입장에서의 의지가 들어가서 이러한 행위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표현에서 특히 이제 의지미래일 경우에는 이런 화자, 특히 말하는 사람 입장, 그걸 상당히 좀 조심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그 다음 사례를 한번 볼까요? 자, 다음 사례는 의문문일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의문문의 경우에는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경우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뭐 할까? 또는 뭐뭐일까? 이렇게 물어보는 케이스죠. 그래서 자, shall we arrive in time? 그래서 시간에 맞추어서 도착할 수 있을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자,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어요. 저하고 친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 여기 제 시간에 도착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볼 때, 예, 그럴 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서로에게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shall you be back early this evening? 그래서 오늘 밤에는 빨리 돌아올 거야? 이런 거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거죠. 너 오늘 밤 빨리 올 거야? 빨리 돌아올 거야? 이렇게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거죠. 또. 그럴 때도 이렇게 shall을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shall I get some more coffee? 그래서 제가 좀 커피 좀 더 이렇게 마실 수가 있을까요? 예, 이렇게 물어볼 때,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의견을 물어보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럴 때도 이렇게 shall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shall he be saved? 그래서 그를 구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수동태잖아요. 그러니까 그가 구해짐을 구해짐을 이거 어떻게 직역을 하면 좀 그런데, 그가 구해질까요? 이렇게 되는 건데 직역을 하자면, 근데 좀 전에도 말했다시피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니까 그 상대방한테, 예, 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 사람 구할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영화를 보게 되면 그런 얘기가 나오죠. 예, 그 사람 살려줄까요? 이럴 때, 예, he be, 그 다음에 그러니까 shall he be saved? 이렇게 표현을 하죠. 또 이런 얘기도 하죠. 뭐, 아, 너는 죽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너를 죽일 거야. 그럴 때, 예, 그럴 때 얘기하죠. Shall you be kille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여기서는 의문문은 아니지만, you shall be killed 이렇게 되면 당신은 나에 의해서 죽음을 당할 거야. 다시 말을 바꿔서 나는 널 죽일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문문이 아닐 경우에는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예, 그 말하는 사람의 의지대로 그런 행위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 말하는 사람을 주어로 해가지고 능동으로 이렇게 표현을 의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예언. 그러니까 이 고라고 하는 것이 옛날 말이겠죠. 그래서 어떤 예언인데, 뭐 뭐 하리라, 뭐 예언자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seek, 구하라, and 그러면 you shall find, 너는 찾게 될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말하는 사람 입장이에요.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 사람의 의지가 담긴 거죠. 그래서 이럴 때도 역시 shall을 쓸 수가 있다. 자, 그럼 지금 여기까지 보시더라도 우리가 이제 감을 잡았죠. 1인칭의 의지 아니면 말하는 사람의 의지다. 그쵸? 그 다음에 의문문일 경우에는 그때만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경우, 예, 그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2, 3인칭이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들어간 것이다. 그 사람의 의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어체로서 결정, 결의, 명령, 금지, 뭐뭐 할 것 이런 게 있는데, 자, 이런 거 있을 겁니다. 무슨 뭐 경고문이라든지 또 뭐예요? 어떤 지금 요 내용을 보시면 the fine, 벌금은 예, 100달러를 넘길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경고문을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벌금은 100달러를 넘기면 안 돼. 이 얘기죠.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의 의지, 또는 어떤 기관이 이러한 경고문을 붙였을 경우 그 기관의 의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단히 요약을 하면 shall이라고 하는 것은 1인칭의 의지 또는 말하는 사람의 의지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플러스 한다 그러면은 의문문일 경우에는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경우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의견이라는 얘기는 상대방의 의지를 물어보는 경우죠. 예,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히 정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러한 내용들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예문들을 뭐 완전히 뭐 외울 수는 없겠지만 이러한 예문들을 기억을 해 주시면 정말 우리가 이 shall의 용법을 헷갈리질 않고 자유자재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것만 응용을 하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그 문법이라든지 또는 어떤 표현이라든지 이런 거를 공부하시다가 이런 거를 자유자재로 또 응용해서 사용하시려면 예문 같은 경우, 좋은 예문 같은 경우에는 한두 가지는 암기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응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유창한 영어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제 shall에 대한 거 궁금증 또는 어려움 이런 것들이 다 해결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